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자원봉사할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소외당하고 굶주린 자들이 와서 이것을 함밥 공동체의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이 도시락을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섬기고 있는 우리 박 목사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서 하고 있사오니 모든 것이 주님 은혜 가운데서 부족함이 없이 늘고 분들을 채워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모든 일과를 주님께 맡겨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전능하신 주 하나님 나를 순례자이니 나의 심이 연약해도 주는 보좌오니.
주여 어린 사슴이 목이 갈아여 허덕이듯이 나의 넘치나이다. 슬픈 마음 행여나 울지 말지라. 낮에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고 품어주시니 나 진정 주를.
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.